저는 오늘 사차원의 영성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3차원입니다. 원래 1차원은 선이에요, 선. 2차원은 평면입니다. 3차원이 바로 공간이죠. 시간과 공간, 입체입니다. 그게 바로 3차원이죠. 그런데 지금 우리는 볼 수 없지만 존재하는 차원인데 그게 바로 4차원입니다. 4차원. 4차원에 대해서는 성경에 4차원이라는 말은 없고요. 또 여러 과학자들이나 물리학자들이 4차원이라는 이름을 쓰기는 하지만 정확한 실체는 알 수 없으나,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믿기는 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세계가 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4차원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바로 이 4차원의 세계, 눈에 보이는 물질이라든가 그리고 이 세상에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차원, 그 차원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차원, 성령의 차원, 천국의 차원, 이것이 있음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하고 차원이 다르잖아요. 하나님은 4차원의 주인이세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고 교통하고 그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세계, 이게 바로 4차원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3차원에 살지만 그러나 4차원을 동시에 경험하면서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오늘 그 본문을 보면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귀신 들린, 그래서 간질하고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넘어지는 아들이 너무너무 불쌍해서 그 아들을 고치겠다고 예수님이 병 고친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왔는데 마침 예수님은 변화산에 올라가 계세요. 거기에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고 있어요. 거기에 수제자 야고보, 베드로, 요한이 올라가 있어요. 남은 9명의 제자가 이 땅에 산 밑에 있는데 그걸 찾아가는 거예요. 고쳐달라고 하는데 못 고치는 거예요. 뭐 안수를 하고 붙들고 기도를 하고 뭐 고함을 치는데도 귀신이 안 나가요. 그런 상황에 예수님이 변화산상에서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못 고칩니다. 어쩌면 좋습니까? 했을 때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오늘 마가복음 9장 23절입니다. 오늘 저는 이 마가복음 9장 23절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해결된 그 4차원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4차원이 저와 여러분이 뭐예요? 경험하는 구원의 세계라는 것이죠. 이 세계 안에서 저와 여러분께서 단지 이대에 죽어서 천국 간다는 차원이 아니라, 그때는 완전히 우리가 진짜 4차원의 천국에 들어가겠지만 그 전이라도 우리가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이 우리를 타치하시는 이 4차원의 세계를 경험할 때, 우리는 그걸 기적이라고 그러는데 그러한 기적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4차원의 이 영성, 4차원의 이 세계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네 가지 요소가 있는데 오늘 그거를 잠깐 여러분과 나누고 이걸 붙들고 기도할 때 우리 가운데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되고 병이 치료되고 여러분의 필요가 채워지며 여러분의 모든 상처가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차원의 영성의 첫째가 뭐냐? 바로 꿈과 비전이에요. 꿈 혹은 비전입니다. 따라합시다. 꿈. 이 꿈이라는 게 분명히 있어요. 왜? 사람들이 꿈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꿈의 가치를 얘기하잖아요. 어? 청년들이요, 꿈을 꿔라 그러잖아요. 세상에서도 막 꿈을 막 얘기한다는 게 뭐예요? 꿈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꿈이라는 4차원의 요소가 있다는 거죠. 그 꿈은 바로 뭐냐? 창조의 원리예요. 창조의 원리. 새로운 어떤 창조가 시작하는 자리가 바로 꿈이잖아요. 꿈. 그렇죠? 이 꿈이 바로 뭐냐? 이 성령의 언어다. 그래서 저는 저의 영적인 은사가 늘 하시는 말씀이 영어의 말씀으로 Visions and dreams are the language of the Holy Spirit. 약간 경상도어로 Holy Spirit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Visions and dreams are the language of the Holy Spirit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액센트는 경상도지만 여러분 그 말이 엄청난 그 파워가 있는 거예요. 힘이 있어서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인 사람이 꿈을 꾸기 시작하니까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여기저기서 일어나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꿈을 주심으로 창조의 역사를 일으키신다. 4차원의 세계에 들어가게 하신다. 오늘날 이 세계에서도 이 꿈으로 인해서 창조가 일어나잖아요. 창조가. 그렇죠? 여러분, 라이트 형제, 저는 그 시애틀에 갔을 때마다 그 라이트 형제의 그 비행기를 보면서 야, 그들의 꿈이 뭐야? 하늘을 나는 거야. 하늘을 나는 거야. 지금 사실 우리가 이 비행기가 얼마나 일상화되어 있어요. 지금 비행기가 아니면은 먼 거리 여행이 불가능해요. 우리가 어떻게 그 수없이 미국을 왔다 갔다 합니까? 지금 미국에요. 아주 제가 20년 전에 미국이라는 그 북아메리카의 그 상공에 떠 있는, 그러니까 착륙하지 않고 공중에 떠 있는 비행기 숫자가 3,000대라고 그랬어요. 3,000대. 지금은 한 배가 넘을 거예요. 한 6,000대 이상 될 거예요. 하늘에 떠 있는, 그러니까 지구상 전체에 떠 있는 비행기만 아마 수만 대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비행기가 그 수백 톤 되는 그 쇳덩어리가 하늘을 떠가지고 그야말로 지구를 반바퀴 돌면서 날라서 우리를 실어 나른다고 하는 게 이게 여러분 상상이나 되냐 이거야. 내가 볼 때 고종 황제가 그거 보고 아마 졸도하고 병원에 입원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날 100년, 200년, 아니 아담과 하와 그 시대에 있던 사람이 오늘 살면은 못 살 거예요. 왜? 너무나도 달라진 세계.
이거는 옛날에는 꿈도 못 꾸는 세계가 뭐예요? 현실이 됐잖아요. 근데 그게 뭐냐면 꿈꾸는 자에게 창조의 역사가 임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저와 여러분 크리스천에게는 특별히 하나님의 꿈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고 있어요. 떠나보니 함께였다라는 책입니다. 이게 이제 주보에 이제 다음 주에 나오는 건데, 이게 뭐냐면 문정성이라고 하는 젊은 친구가 대학을 졸업하고 났는데 꿈을 가졌어요. 무슨 꿈이냐면 자전거를 타고 세계 일주하는 꿈을 꿨어. 그래가지고 7년 동안에 112개국을 자전거로만 여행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크리스천이에요. 크리스천이라서 안 믿는 세계에서는 자전거 여행만 메시지를 줬는데 믿는 사람에게 믿음의 글을 쓴 것이 두란노에서 나온 떠나보니 함께였다. 그래서 내가 이 책을 읽으면서 여기 특히 74페이지 제가 아까 설교를 준비하다가, 요새는 제가 책을 읽으면 눈이 자꾸 이렇게 아리아리 해가지고 이렇게 읽다 이렇게 보면은 잘 이게 안 보이는 거 있죠. 여러분 저의 눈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100살 때까지 눈이 보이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니, 그래서 우리 조 목사님이 말이야, 안양 나가면서 책 읽었다는 그 말이 그게 실감이 돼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하나님의 계획을 잠시 의심하지만 돌아오면 결국 그분의 진리가 사랑 안에서 아름답게 풀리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한다. 시련은 비전의 불을 지피기 위한 땔감에 불과하다. 시련의 외투를 두른 값진 축복을 누리는 방법, 그대 비전에 합당한 대가를 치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사람들 비전이야, 비전. 그 비전과 꿈을 가지고 했으니까 이 사람이 책을 여러 권 썼거든요. 제가 한 두세 권을 읽고 있는데, 제가 자전거 사역을 하니까, 그러니까 이 자전거에 관심이 많아. 사람이라는 게 이게 관심이더라고. 옛날에는 자전거가 하나도 안 보이는데 요새는 자전거만 보여. 자전거만. 세발 자전거도 보이고. 그래서 자전거를 보면은 자꾸 쳐다봐. 아, 저 사람 자전거 얼마짜리다. 아, 저 친구는 자전거를 이제 막 탔나 보다. 야, 저 사람은 자전거 타는데 굉장히 몸매가 너무 멋있구나. 아, 저 사람이 쓴 저 헬멧 나도 쓰고 싶다. 자전거밖에 안 보여? 아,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관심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자전거로 세상에 7년 동안에 112개국을 갔다가 여행을 하면서 그때마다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 기적이 일어나는 거. 이 돈 없이도 말이에요. 자전거 하나 가지고 전 세계를 누비고 다니면서 이렇게 책도 쓰고, 이제 이 사람은 내가 볼 때 평생 자전거 갖고 먹고 살겠어. 그러니까 뭐든지요, 거기에 미치면 미치고 안 미치면 못 미친다고 꿈이 그렇게 막 미치니까 여러분 뭐예요? 기적이 일어나잖아요. 성경에 보면은 빌립보서 2장 13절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우리에게 소원을 주시는 하나님, 그게 꿈이라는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소원이 오늘 다시 살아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내 꿈을 다시 회복시키는 거예요.
내 꿈과 내 비전이 여러 가지 힘든 것 때문에 그것이 상처를 받고 그것이 주눅이 들고 그것이 창고에 갇히고 그것이 내 시야에서 사라진 걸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이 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꿈을 나는 다시 회복하리라. 왜 꿈이 없는 건 그건 죽음이요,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서 29장 18절 시작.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는 게 뭐냐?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 다른 영어 성경에는 그렇게 나와 있어요. 꿈이 없으면 망한다, 죽는다 그 말이에요. 이거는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이 대한민국이 앞으로 50년 후에 100년 후에 뭐가 될 것이냐? 지금 사실 대통령이 할 일은요, 그거예요. 이 나라 이민족에게 100년 대계의 꿈을 자꾸 이야기하고 그거를 제시하고, 옛날에 우리가 너무 못 먹던 시절에는 잘 살아보세요, 100억 불 수출 이런 꿈이 있었어요. 그때는 지금보다 몇 배 더 못 살았는데도 사실은 몇 배 더 행복한 사람이 많았어요. 왜? 꿈이 있기 때문에. 꿈이 있었기 때문에. 잠언서 10장 24절 있습니다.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을 하나님 앞에 담아 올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길 원하는데 꿈이라는 바구니가 그릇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못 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다시 정신 차리게 됐어요. 제가 153 펩시 교회에 대한 꿈을 이제 내가 진짜 하나님 나에게 주신 꿈인데 내가 이거를 너무 소홀히 했다. 1, 5, 3, 100명의 전도자, 500명의 양육자, 3000명의 예배자, 기도자를 가진 펩시교회. 153은 양적 비전이고 펩시는 질적 비전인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는데 내가 이것을 우리 성도들에게 강력하게 같이 심어주지 못한 죄를 회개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요, 여러분의 삶에 남은 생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꿈과 비전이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정도전 드라마에서 정도전의 꿈이 있었어요. 정도전의 꿈, 그 꿈은 뭐냐? 이 망해가는 이 고려를, 이 나라를 다시 새롭게 해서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는 꿈이 있었잖아요. 그 불타는 그 꿈 때문에 싫다고 싫다고 하는 이성계를 갖다가 왕으로 앉히고 결국 그 이방원 때문에 이제 좀 이따 죽을 거예요. 분명히 죽게 돼 있어. 왜냐면 역사가 그렇게 돼 있거든. 그러나 비록 죽었지만 그 정도전의 꿈이 여러분 조선 600년을 나라를 새로 만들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하고 예수님하고 복음하고 기독교하고 관계없던 600년 전에 정도전도 꿈을 꾸매 그가 비록 54세의 나이로 여러분 살해당했지만 여러분 그 사람의 꿈 때문에 한 나라가 일어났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꿈 주는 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사차원의 영성은 생각. 시작. 생각이에요. 생각. 생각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한다. 그 꿈을 계속해서 자라게 하는 게 생각이에요. 그 꿈에 옷을 입히는 게 바로 생각이에요. 잠언서 4장 23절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을 지킨다. 마인드, 마음이 뭐예요? 그게 생각이에요. 인간은 생각이에요.
좋은 생각을 하는 사람은 좋은 사람이 되는 거고, 나쁜 생각을 하는 사람은 나쁜 인간이 되는 거죠. 생각이 운명을 결정하죠. 아, 예배가 뭔가 했더니 예배는 바로 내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꾸는 것이 예배구나. 한번 따라합시다. 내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꾸는 것이 예배다. 아멘. 그게 바로 올해 우리의 말씀이잖아요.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을 다 같이 큰 소리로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따라합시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그게 예배예요. 이게 예배의 이 요절 아니에요? 예배의 요절. 영적 예배가 우리 몸이 와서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것이, 그게 바로 예배의 본질이구나. 동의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령 충만을 구하는 것도 뭐 방언을 하고 몸이 떨리고 뭐 진동을 하고 뭐 뜨끈뜨끈해지는 게 그게 성령 충만이 아니라, 그것도 포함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으로 충만한 것이 성령 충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은요, 우리의 생각을 바꾸는 데에 우리 하나님 앞에 회개가 바로 그거예요. 회개가 생각을 바꾸는 게 회개예요. Change of mind. 그렇죠? 진짜 회개를 내가 해야 되는구나. 회개는 꼭 나쁜 짓 한 거를 하나님 앞에 고한다는 의미보다도 나의 모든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180도 뒤집어 놓는 게 바로 회개구나. 오늘 이 진정한 메타노이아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는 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정관념이야, 고정관념. 고정관념을 바꾸지 않으면 삶이 바뀌지 않는구나. 내가 생각하는 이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하나님이 아무리 부어줄래도 이게 튕겨나가는 거예요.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이 옥토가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바뀌어야 돼요. 고정관념이 바뀌어야 돼요. 내 이 생각이 오늘 바뀌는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이 다 옳은 게 아니잖아요. 저도 저부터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려 기도할 때 내가 강력하게 주장하던 생각, 그러니까 신학이 하나님을 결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나의 생각이, 내가 공부한 것이, 내가 주워 들은 것이, 내가 깨달은 것이 여러분 내가 믿는 하나님을 제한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이에요, 째째한 하나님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맨날 째째한 하나님만 만나요. 하나님이 무서운 하나님이면 맨날 두려워 떨어요.
근데 하나님이 좋으신 하나님이라고 믿는 사람은 맨날 좋아. 여러분, 그것도 사실은 어느 정도 절제를 해야 돼. 모든 게 좋으면 내 멋대로 사는 것도 하나님이 다 오냐오냐 하는 그런 할아버지 하나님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공의의 하나님인 것을 정확하게 알 때 우리는 진짜 제대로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생각이 이왕이면 긍정적인 생각, 거룩한 생각, 위대한 생각, 좋은 생각, 깨끗한 생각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4차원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가 뭐냐? 믿음. 시작. 믿음이에요. 믿음. 꿈과 생각, 그것이 뭐냐? 강력한 믿음으로 서포트가 돼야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거지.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지. 아무리 좋은 생각을 하고 아무리 라이트 형제가 하늘을 나는 꿈을 꿨다고 그래도 나는 반드시 이 비행기를 만들어서 하늘을 날을 것이라 강력한 믿음이 여러분 서포트하지 않으면 그 수없는 그 좌절과 실패를 어떻게 이길 수 있겠어요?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할 때 10,000번이나 실패했다고 그러는데 반드시 나는 이 전구를 만들어서 인류의 불을 밝히리라, 이런 강력한 신념과 믿음이 없었다면 오늘 여러분 우리는요 정말 해가 떠 있는 때만 살아야 돼요. 그게 이게 지금 우리는 비행기 탈 때마다 라이트 아저씨한테 감사해야 되고 여러분 불 켤 때마다 에디슨 아저씨한테 감사해야 된다. 아멘입니까? 감사 안 해야 됩니까? 아, 믿음. 하나님은 사람을 쓰시는 게 아니라 믿음을 쓰시는구나. 믿음은 뭡니까? 믿음은 바로 꿈이 생각의 옷을 입은 거를 현실로 바라보는 게 믿음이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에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우리에게 하나님은 터치하셔서 4차원을 선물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곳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진짜 예배잖아요. 그러니까 예배는 뭐냐면 믿음의 표현이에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하고 부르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한테 책임져 주실 걸 믿기 때문에 10의 1조를 바치고 헌금을 드리고 내 시간과 내 아까운 걸 하나님께 드리는 거 아니에요. 진짜 내가 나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실 걸 믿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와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믿음이 없기 때문에 지금 딴 데 가 있는 거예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지금 딴 데 가 있는 사람들의 지금 자리가 무엇일까? 집에서 텔레비 보는 거, 나가서 돈 버는 거, 누구 만나서 밥 먹는 거, 어디 영화관에 가 있는 거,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오늘 휴일이니까 어디 놀러 가는 거.
그런데 오늘 이 밤에 나온 여러분은, 저는 오늘 이 밤에 내가 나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들으실 것이다. 아멘? 이것을 믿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단 한 가지밖에 없더라고요. 그게 바로 뭐냐면 믿음이에요. 근데 그 믿음이 엉터리 믿음이 아니라 진짜 믿음을 하나님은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그 진짜 믿음 안에는 뭐냐면 믿음대로 사는 삶이 믿음이 되고 순종이 포함된 믿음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거죠. 그 믿음만 있다면 4차원이 우리의 것이 된다. 기적이 우리한테 일어난다. 여러분, 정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 안에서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날이 속히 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것이 성경의 전체 메시지더라고요. 근데 그 믿음이라는 게 진짜 나에게 있는가? 그러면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 믿음을 구하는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뭘 다 하려고 하기 전에 먼저 주여 내 믿음을 더 크게 하여 주시옵소서. 따라합시다. 주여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여러분이 다른 기도가 안 되면 이 기도만 계속 하는 거야. 그냥 주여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제가 어제 동지방에 가서 같이 우리 목사님들하고 예배를 드리고 제가 브리핑도 하고 너무 좋은 시간 가졌어요. 그 동지방에서 제일 영향력 있는 분이 성령교회 엄교 목사님입니다. 엄교 목사님은 저보다 1년 선배입니다. 목사 1년 선배예요. 근데 그분이 참 저를 굉장히 아끼더라고요. 어제도 제 얘기를 너무 해가지고 내가 앉아있기가 어렵더라고. 나를 얼마나 칭찬해주고 축혀주는지. 그러면서 우리 동지방에 우리 명성훈 목사가 와서 앞으로 우리 동지방에 희망이 있다고 그러면서 막 얘기를 하는데, 야, 내가 진짜 오래간만에 내가 진짜 무지무지한 칭찬을 듣고 와가지고 지금 터질라고 그래 내가. 여러분도 좀 저를 칭찬해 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여러분이 저를 칭찬하면 내가 점점 뻥튀기가 돼가지고 막 커지니까 교회도 같이 커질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엄교 목사님이 어제 말씀하면서 남경필 의원을 얘기하더라고. 남경필 의원이 도지사가 됐잖아요. 그 지난번에 그 남경필 의원이 우리 그 총회 때 오산리 기도원에 와가지고 인사하고 기도 부탁하고 가더라고. 그런데 이분이 말이에요, 지난 월요일 날에 새벽 기도를 나갔대. 성령께 새벽 기도를 가가지고 거기서 끝까지 기도 끝날 때까지 있다가 안수기도를 받고 왔대. 그래서 굉장히 그 엄기호 목사님이, 이야 참 아주 그냥 이렇게 정치인들이 와가지고 선거할 때 그냥 인사만 하고 하는 이 정도가 아니구나. 아시다시피 남경필 의원은 수원에 있는 수원중앙침례교회의 안수집사예요. 그리고 같이 그 라이벌이었던 김진표 의원은 장로예요. 그 교회 장로. 근데 침례교회 장로가 있나? 근데 아무튼 그래서 집사하고 장로하고 한판 붙어가지고 집사가 이긴 거예요 지금. <laughs> 아이 참나. 그리고 남경필 의원이 굉장히 키가 조그매요. 아주 소년 같아요. 소년. 짝달만해요. 그런데 믿음이 크더라고, 그 사람이. 그걸 이제 얘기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기도를 해주겠다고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도지사가 될 거라고 그러면서 자기가 기도해주고 월요일 날에 우리 남경필 도지사 힘을 내십시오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남경필 의원이 거기에 굉장히 고무가 되었는지 믿음이 들어갔는지 우리 수요일 날이 선거하는 날이었잖아요. 그게 이제 선거운동 그 전날까지 하고 수요일 날 새벽기도 또 왔대. 수요일 날 새벽기도 엄기호 목사님한테 와가지고 그러면서 무릎을 꿇고 기도를 더 받으러 왔다고. 왜? 여러분, 다른 사람들은 다 한 자정쯤에 결판이 났는데 남경필 의원과 김진표 의원은 그 다음날 수요일 날 하고 목요일 날 아침까지 7시까지 그게 이제 막 이렇게 해가지고 0.8%인가 9% 차이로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애가 타겠어. 그런데 와서 다시 기도를 받고 선거 투표하고 난 다음에 기도를 받고 그래가지고 엄기호 목사님이요, 수요일 날부터 목요일 날 아침까지 아무것도 못했대. 그거 보느라고. 왜? 자기가 그렇게 믿음으로 선포해서 기도했으니까 이게 돼야지 안 되면 어떡하겠냐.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관심을 갖고 사랑을 하면 계속 그 관계가 이어진다는 거지. 그래가지고서는 계속 그냥 잠도 밤새도록 못 자고, 그게 어제가 목요일이니까 목요일날 동지방에 하는 날인데 얼굴이가 부시시해가지고 오셨더라고. 왜냐하면 잠을 못 잤대. 그거 투표 어떻게 되는가, 그 개표 그거 결과 보느라고. 그래가지고 이기는 거 보고 나왔다고 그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그 믿음에 대한 얘기를 간증을 하는데 제가 굉장히 감동을 받았어요. 나는 남경필하고 아무 관계도 없는데 내가 오늘 이 얘기하는 거는 저와 여러분이 그 믿음을 가지면, 그래서 우리 그 남경필 그 의원이요, 그 차세대 부자로 주자로 올라갔잖아요. 지금 49살 40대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승부수를 거기다 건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게임은, 이 승리는 대단한 의미가 있다고 지금 언론에서 계속 얘기하잖아. 이거는 완전히 원내대표 그 자리 자기가 출하한 것도 관두고 일단 여기서 이걸 이겼기 때문에 갑자기 이 사람의 가치가 부가가치가 된 거예요. 어이구, 이게 막 올라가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오늘 나오신 분은 무조건 다 10배, 100배 크게 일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당신은 일어납니다. 이렇게 여러분 해주세요. 마지막 네 번째가 바로 이 말이에요. 말. 말. 따라합시다. 말. 말. 첫째가 뭐라고요? 꿈. 둘째가 뭐요? 생각. 셋째가 뭐요? 믿음. 이것의 결론이 뭐냐? 바로 말이라는 거죠. 4차원의 문고리를 완전히 따내는 게 바로 언어라는 거예요. 왜? 그 말은 창조 직전에 일어나는 사건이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했더니 빛이 있었다 그랬어요. 말씀을 하자 그게 뭐 있었다. 하나님의 4차원의 말씀이 선포되자 여러분 창조의 역사가 3차원의 창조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도 저는 이 순서를 따라간 것 같아요. 하나님도 처음에 꿈을 꾸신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계획을 하신 거예요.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강력한 믿음으로 마지막 선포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가라사대가 기적의 도장을 꽝 찍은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거 믿으십니까? 뭐 진화론이 해가지고 무슨 탄소가 뭐 아메바가 되고 아메바가 그 다음에 또 꼰투벌레가 되고 꼰투벌레가 그 다음에 또는 뭐 파충류가 되고 파충류가 원숭이가 되고 원숭이가 사람이 됐다. <laughs> 주여, 그건 사실 더 믿기가 어려운 사실 그 이론 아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냥 말씀으로 가라사대 했더니 우주 만물이 생기더니 저와 여러분 인간이 이렇게 창조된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근데 하나님이 그 인간을 창조할 때 그 말씀을 닮은 말을 인간에게 주셨다. 그래서 인간만이 창조 행위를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동물은 원숭이는 지금도 원숭이야. 여러분 원숭이가 패션쇼 했다는 거 봤습니까? 돼지가 건축을 했다는 거 봤습니까? 걔네들은 계속 5,000년 전 돼지는 지금도 똑같은 돼지고 3,000년 전 원숭이는 지금도 원숭이에요. 근데 인간은 여러분 2,000년 전, 3,000년 전 인간과 지금은 완전히 다르잖아요. 완전히 세상이 다른 거예요. 개벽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왜? 창조, 언어, 말이 바로 창조의 결정적인 에너지구나. 성경은 말의 중요성을 너무나도 많이 말해요. 제가요, 잠언서를 오늘 이 설교 준비하기 위해서 1장부터 31장까지 다시 읽어봤어요. 그런데 거기에 너무나도 많은 곳에 말에 대한 가치와 중요성을 얘기하더라고요. 그거 다 하려니까 여러분 설교 내가 빨리 하고 기도 많이 한다고 그랬잖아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몇 가지만 제가 뽑아왔어요. 잠언서 6장 2절 시작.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잠언서 10장 19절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잠언서 11장 11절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잠언서 12장 14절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잠언서 13장 2절 3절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잠언서 16장 24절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잠언서 18장 21절입니다. 잠언서 18장 21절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죽고 사는 것이 내 말에 달렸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제부터 오늘 결심합시다. 좋은 말만 하고 긍정의 말만 하고 인칭축하는 말, 인정하고 칭찬하고 축복하는 말, 위대한 말, 성경적인 말, 기적의 말, 창조의 말만 하기로 결심하는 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